자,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디앤디파마텍 어, 주말 영상을 또 준비했는데, 자, 일단 금요일장에서 주가는 이십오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을 또 만들어주면서 어, 우리 주주님들이 지금 구간은 모두 다 수익 중인 구간까지 올라왔죠. 즉 신고가를 만들어줬습니다. 어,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시점부터 지금 최근 가파른 상승을 사월 달부터 시월 달까지 만들어주면서 거의 오만 원부터 이십칠만 팔천 원이라는 금액까지 이 다섯 배가 넘는 상승을 또 만들어주고 있는데, 자, 그러면 주임들이 좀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어떤 걸까요? 어, 디앤디파마텍이 최근 들어서 굉장히 좋은 호재들이 나왔지 않습니까? 자, 이미 디앤디파마텍 쪽에서 메세라로 기술 이전을 했던 자, 비만 치료제에 대해서 십일월 육일 날 자, 비만 학회에서 전 임상 결과를 최초로 공개한다라는 이슈도 남아있고, 자, 그리고 노모노디, 자, 노보노디스크뿐만 아니라 화이자죠. 화이자에서도 자, 디앤디파마텍이 기술 이전을 했던 메세라를 인수하기 위해서 구십억 달러가 넘는 거금을 자, 인수전에 쓰겠다, 이런 소식들이 막 불이 지펴지면서 다시 한번 디앤디파마텍 주가 상승을 자, 우리가 기대를 좀 해봐도 좋은 재료들은 완성이 좀 됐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영상에서는 좀 어떤 걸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냐. 자, 일단 디앤디파마텍이 최근 오 일 동안 잘 올랐죠. 오르면서 투자 주의 종목으로 이제 월요일 날 시작을 좀 합니다. 여기서 추가적인 주가 상승을 만들어준다라고 했을 때 투자 주의 종목에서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이라는 공시를 자, 지정하겠다라는 예고가 좀 뜨다 보니까, 근데 오히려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을 받는 게 주가를 더 띄워줄 수 있는 자, 급등 신호기 때문에 제가 오늘 영상 주임들한테 하나씩 하나씩 설명을 좀 드리면서 우리는 무상증자 급등 패턴에 따라서 최대한 여기서 올 수 있는 수익 전략들 공유 좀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자, 오늘 영상도 열심히 주말에도 준비를 좀 했던 만큼 주주님들 딱 하나 부탁드리는 부분, 이 구독과 좋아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고요. 어, 제가 디앤디파마텍 무상증자 발표하고 난 다음에 윗꼬리 달릴 때도 자, 지금 추가적으로 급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아직 매수 못하셨던 분들 매수 타점 가져가세요 하면서 이틀 동안 사십 퍼센트가 넘는 주가 상승을 자, 여전히도 우리도 같이 함께 이어가고 있죠. 자, 그런데 여기서 제가 주임들한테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어떤 거냐면, 자, 디앤디파마텍이 최근에 공시가 하나 나왔었죠. 이 주식 매수 선택권이라는 이 행사 공시가 좀 나오면서 자, 지금 상장하면서 받았던 스톡옵션 물량들을 왜 매도하려고 주식 매수 선택권 행사를 하겠습니까? 분명한 거는 주가 띄워줄 수 있는 호재가 있습니다. 자, 이 내용도 같이 한번 공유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자, 오늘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자, 오늘 이 투자 주의 종목 지정이라는 이 공시를 하나씩 보면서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자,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월요일 날 종가가 중요해졌습니다. 종가. 자, 이게 어떤 얘기냐면 오 일 전에 종가보다 육십 퍼센트 이상 상승에 대한 모습을 보여주고 다시 한번 신고가 갱신을 해주는 급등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투자 위험 종목 지정을 달겠다. 자, 그 얘기인데 이거를 좀 쉽게 계산하는 방법은 뭐냐면 티 마이너스 오가 자, 이게 월요일이라고 하면은 지난주 월요일의 종가를 보면 됩니다. 자, 월요일의 종가가 잘 올랐죠. 자, 이 얘기는 자, 이번 주 월요일 날 자, 종가 금액 기준으로 십사 퍼센트 정도 상승을 만들어줬으니까 자, 얼마죠? 십구만 삼천삼백 원이라는 금액에서 육십 퍼센트 상, 자, 육십 퍼센트 상승이니까 요 금액에서 곱하기 일 점 육을 했을 때 자, 삼십만 구천이백 원이라는 금액을 넘어선다. 자, 즉 삼십일만 원 구간을 돌파를 보여주면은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을 받는다라는 부분이고, 자, 그런데 월요일 날 추가적으로 급등을 보여주다가 삼십만 원 밑에서 자, 종가 금액 기준으로 잘 마감을 해준다고 하더라도 이게 하루씩 하루씩 계속 순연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월요일 날 만약에 삼십일만 원이라는 금액을 우리가 체크해 보면서 삼십일만 원이라는 금액이 넘어선다. 그럼 바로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 우리가 이러한 급등 구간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자, 일단 단기 과열을 경계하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거, 화요일 날은 종가가 마이너스 삼 퍼센트 정도 하락에 대한 모습을 만들어줬으니까 십팔만 칠천백 원이라는 금액에서 일 점 육을 했을 때 이십구만 구천삼백 원이라는 금액으로 월요일보다 화요일로 넘어가면은 이 상승 가격 자체가 조금 제한이 있을 수 있으니까 저는 월요일 날 지금 비만 치료제 관련해 가지고 다시 한번 수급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자, 일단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이라는 공시를 한 번씩 체크를 좀 해볼 거고, 자, 그리고 이제 이어서 무상증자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상증자에 대한 결정 공시가 나오면서 내가 디앤디파마텍 주식을 백 주를 가지고 있는 주주님들한테 삼백 주를 추가적으로 회사에서 자, 그냥 돈을 받지 않고 상장을 시켜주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은 자, 우리가 어떠한 효과가 있냐? 무상증자로 인해서 보유할 수 있는 수량이 늘어난다. 자, 그리고 지금 디앤디파마텍 주가가 거의 삼십만 원 가까이 올랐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주당 가치가 높은 종목들은 아무래도 유통이 활발하지 않겠죠. 자, 그 얘기는 자, 일 대 삼의 무상증자를 진행하면서 삼십만 원이 가까운 금액을 자, 기준 가격이 사분의 일로 줄어든다. 그러면 우리가 보통 무상증자 같은 경우에는 권리락 착시효과라고 한 번씩 들어보셨을 겁니다, 주임들.
자, 내가 이 무상증자를 받기 위해서는 십일월 십사일이라는 날짜까지 주식을 보유하고 있어야 되지만, 자, 우리나라는 주주명부가 넘어가는 부분에 있어서 자, 이틀 정도가 걸립니다. 자, 그 얘기는 십일월 십사일이면 금요일인데 이틀 전이면 십일월 십이일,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이거 중요합니다, 진짜. 십일월 십이일까지 주식을 가지고, 자, 주식을 가지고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무상증자를 받을 수 있는 주주가 배정이 되는 거고, 자, 그러면 그 다음 날이죠. 십일월 십삼일 같은 경우에는 매수한 사람들은 무상증자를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자, 보통 권리락이라는 게 자, 이때 적용이 됩니다. 자, 그래서 권리락이라는 기준을 좀 자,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제가 주임들이 계산하기 편하게 이십만 원이라고 계산을 해볼게요. 내가 이십만 원짜리 디앤디파마텍 주식을 백 주를 가지고 있는 주주님들 총 투자했던 금액이 얼마입니까? 이백만 원이죠. 자, 그러면 권리락 당일날은 이십만 원짜리 주가가 오만 원짜리 열 주로 바뀝니다. 거기다가 앞으로 추가적으로 삼십 주를 상장을 시켜준다라고 했을 때, 즉 이십만 원짜리 열 주 있나 오만 원짜리가 사십 주 있나 내가 투자했던 금액 자체는 똑같이 이백만 원이겠죠. 대신에 중요한 거, 이 삼십 주라는 앞으로 상장되는 주가 가치가 오만 원보다 위쪽에서 끝나면은 추가 수익을 얻을 수가 있는 거고, 반대로 오만 원이라는 금액보다 밑에서 주가가 형성이 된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주임들이 어떻게 보면 손실을 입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권리락 당일부터, 자, 오만 원으로 기준 가격이 바뀌는 날짜부터 급등에 대한 모습을 보여줄 때 최고점에서 무조건 매도 타점을 가지고 가셔야 됩니다. 자, 보통 종목들이 이렇게, 자, 배정 비율이 높은 종목들은 권리락 당일부터 이런 식의 큰 폭의 상승 흐름, 자, 보통 한 사백 퍼센트 정도 주가가 올라간 거죠. 자, 사백 퍼센트 정도 주가가 올라간 거고, 자, 그러면 오만 원 출발 사백 퍼센트, 자, 사백 퍼센트 주가 오르면은 이십만 원 매도한다라고 가정을 해봤을 때, 자, 그러면 우리가 삼십 주가 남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보통 권리락 착시 효과를 이용해서 무상증자 패턴들이 이런, 자, 이런 식의 급등 흐름을 만들어줄 수가 있고, 자, 그런데 이 부분은 세력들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상증자 발표한다. 시장에서는 단기적인 상승에 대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다가 의도적으로 주가를 하락을 시킬 수 있는 가능성도 우리가 체크를 해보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의도적인 급락을 만들 수 있는 공시가 어떤 걸까요? 투자 경고 종목 지정. 자, 그래서 저는 디앤디파마텍, 자, 호재가 굉장히 많은 종목이지만 세력이 만드는 의도적인 변동성을 미리 준비하고 매도 타점을 가져가고 난 다음에 권리락 전에 자, 미리 매도했던 금액을 조정 구간에서 더 많이 수량을 담아가는 전략들을 짜고 있으니까, 자, 우리 주임들이 지금 구간 혼자서 대응이 좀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구독과 좋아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제가 주임들한테 전체적으로 매도 이후에 재매수 타점들 공유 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우리는 애매한 자리에서 매도 타점을 가져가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급등세가 나오면서 투자 경고 종목 지정 가격까지 도달했을 때 비중 축소할 수 있는 타점들 공유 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저랑 같이 이 대응들 함께 하실 분들이 계시면, 자, 위에 있는 번호죠. 공일공 삼칠공삼 팔오칠오, 자, 이 번호로 어, 디앤디라고 저한테 빠르게 문자 한 통을 미리미리 남겨주셔서 최대한 주임들이 이번 상승 파동에서의 수익을 한번 챙겨놓고 무상증자 두 번의 이 급등 패턴에 따라서 아까 보여, 아까 보여드렸던 종목처럼, 자, 이렇게 무상증자 발표하면서 한 번의 상승, 의도적인 조정, 재차 상승, 자, 이 파동에 대한 수익을 전체적으로 공유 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혼자서 대응이 좀 어려우신 분들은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삼칠공삼 팔오칠오, 자, 이 번호로 우리 디앤디라고 저한테 빠르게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을 받기 전에, 최근에 이 대차 물량이 또 많이 늘어나고 있죠. 그 얘기는 투경딱지 다는 급등세에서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을 하고 공매도 대기 물량들이 늘어났던 만큼 언제든지 우리가 올 수 있는 조정을 미리 준비하실 수 있게끔 단기 고점에 대한 매도 신호 꼭 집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랑 같이 대응들 함께 하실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삼칠공삼 팔오칠오, 자, 이 번호로 디앤디라고 저한테 빠르게 문자 한 통 미리 남겨주셔서 최대한 주임들의 수익 전략으로서 꼭 도움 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주님들께 잠깐 공지사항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매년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하면서 제가 포착한 이 히든 종목에 대해서 주님들이 꾸준하게 어, 수익을 좀 잘 내고 계신데, 자, 일단 뭐 중요한 거는 에이아이 관련 대장주 말고 진짜 돈 되는 히든 종목에 대해서 공유를 좀 드릴 겁니다. 자, 우선 지금 시장에서 가장 핫한 키워드가 어떤 거죠? 에이아이, 엔비디아, 데이터 센터 다 맞습니다. 자, 근데 에이아이가 아무리 좋더라도 자, 서버만 때려박는다고 돌아가는 게 아니겠죠. 진짜 중요한 부분은 전력 그리고 에너지, 이게 없으면 그냥 고철 덩어리입니다. 자, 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이십사 시간 돌리려면 무조건 전기가 필요한데, 자, 지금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관련해서 국내 빅테크 기업들이죠. 엘지와 에스케이까지 자, 전부 다 에이아이 인프라 확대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비상발전기, 연료전지 납품하는 이 회사가 과연 몇 개나 될까요? 딱 한 군데. 자, 전력설비 독점 기업, 점유율은 무려 칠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자, 이 히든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나온 정보가 있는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대형 수주 공시가 또 예정이 되어 있는 기업인데 그냥 루머가 아닙니다. 실제로 내부 일정까지 나와 있는 자, 상황. 자, 하반기 수주에 대한 기대감 드디어 가시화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이 종목의 차트를 좀 한번 보여드려 보면은, 자, 지금 구간에서 고점을 찍어주고 거래량 자체가 없는 상태에서 자, 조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 외인들의 수급이 굉장히 좀 수상하죠. 자, 외국인들이 이십 일 연속 매집에 추세선에 대한 이탈까지 없는 상황인데, 한마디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자, 이 다음 파동을 또 앞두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어, 제가 항상 주임들한테 이 히든 종목을 공유 드릴 때 말씀드렸던 세 가지가 있죠. 이슈, 수급, 추세. 이 세 가지가 맞으면 그건 기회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지금은 이슈가 다 됐고 수급도 들어와 있는 상태며 추세 한 방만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이 히든 종목으로 수익을 좀 같이 내보고 싶으신 분들이 계신다라고 하면은 자, 제가 요렇게 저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히든 종목에 대해서 공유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자, 공일공 삼칠공삼 팔오칠오, 자, 이 번호로 어, 문자로 에너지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자, 정확한 매수 그리고 목표가에 대해서 전부 다 공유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부분은 딱 하나, 이 구독과 좋아요 요것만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자, 공일공 삼칠공삼 팔오칠오, 자, 이 번호로 에너지라고 빠르게 문자 한 통 미리미리 남겨놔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주임들한테 자, 이렇게 히든 종목입니다 라고 공유 드리면 자, 이렇게 히든 종목에 대한 타율이 좀 굉장히 좋았었죠. 자, 영상으로도 마찬가지로 구월 십일일 날 펩트론이라는 종목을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비만 치료제 히든 종목으로 공유드리면서 이때 당시에 우리가 얼마에 매수 들어갔습니까? 어, 사만 사천 원이라는 금액에 매수를 들어갔고, 자, 지금 실제로 삼십오만 구천 원이라는 금액까지 오백칠십 퍼센트의 상승을 보여줬던 만큼 자, 제가 준비한 이 히든 종목은 주님들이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수익으로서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자, 지금 이 종목은 이슈, 수급, 추세까지 완벽한 종목인 만큼 자, 저랑 같이 이 매매 대응도 함께 하실 분들이 계신다라고 하면은 공일공 삼칠공삼 팔오칠오, 자, 이 번호로 에너지라고 자, 저한테 빠르게 문자 한 통 미리미리 남겨놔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올해도 마찬가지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에 대해서 주님들께 자, 공지사항 하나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도 똑같았죠. 이천이십사 년 이 테마의 순환매 패턴에 따라서 우리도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에 대해서 성공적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도 마찬가지로 테마의 중심으로 수급들이 이동되는 자, 순환 매매 트레이딩을 좀 집중을 해보셔야 되는데, 조선 관련 종목들이 자, 큰 폭의 상승을 보여주고, 자, 방산 관련 종목들이 큰 폭의 상승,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원전 관련 종목들이 다시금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죠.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당장에 좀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공유를 좀 드리도록 하고요. 자, 복리의 마법을 이용해서 충분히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는 달성할 수 있다라는 부분. 자, 일단 입장 인원은 선착순 삼백 분 한정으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고요. 저희가 어떤 식으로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는지에 대해서 빠르게 설명을 좀 드려보면은 백만 원이라는 금액에 대해서 복리 투자죠. 복리 투자는 선택이 아닌 필수사항이 됐습니다. 오 퍼센트의 수익률로 이십 일, 한 달 동안 수익을 꾸준히 낸다라고 했을 때 어떤 효과가 있냐?
일 개월 차는 백만 원이라는 금액이 이백만 원이라는 금액으로 올라가고 이 개월 차 이백만 원이라는 금액이 사백만 원, 삼 개월 차도 마찬가지로 사백만 원이 팔백만 원, 그리고 사 개월 차 팔백만 원이라는 금액이 천육백만 원. 자, 이렇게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복리 효과를 이용해서 오 개월 차 삼천이백만 원이라는 금액까지 달성을 한다라고 하면 육 개월 차부터는 자, 매달 수익금에 대해서는 자, 주주님들이 제이의 월급으로 사용하실 수 있다라는 부분 말씀드리면서요. 이 백만 원, 삼천이백만 원 만들기 자, 프로젝트에 대해서 자, 저희가 이 텔레그램 방도 운영 중이고 저희랑 같이 매매 접근 이어나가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공일공 삼칠공삼 팔오칠오 자, 이 번호로 자, 복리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되는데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어떻게 따라가야 될까라는 고민이 많이 있으실 겁니다. 그런 분들은 제가 매일마다 라이브 방송 진행하면서 여기서 나오는 종목에 대한 타점, 매수 매도에 대한 전략들을 매일마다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뭐 부담 갖지 마시고 저한테 요청을 해주셔서 삼천이백만 원 만들기 프로젝트가 달성되는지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는 삼백 분 한정으로 운영하고 있는 만큼 자, 제 번호죠. 공일공 삼칠공삼 팔오칠오 자, 이 번호로 복리라고 자, 빠르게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자, 해당 프로젝트 참여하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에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